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코인 얘기로 시작을 해보고 싶은데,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은 좀 하락을 했죠. 그래가지고 지금 손해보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변동성이 있는 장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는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봉 차트예요. 드디어 빨간색의 일봉이 보이려고 하는데 이게 찐 반등일지 아닐지는 우리는 조금 기다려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월봉 차트는 전 좀 중요시 봐요. 그래서 다행히 최근에 월봉 차트를 깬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도 월봉을 살짝 깨고 올라왔죠. 그래서 찐 반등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테슬라 소식 보도록 하죠. 자, 수입차 연간 점유율이 20% 돌파를 눈앞에 뒀는데 여기에는 테슬라 영향이 좀 크다, 이런 뉴스입니다. 1987년 이후로 통계 집계된 이후로 38년간 20%의 벽을 깨진 적이 없다. 와, 근데 깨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수입차의 국내 시장 점유율이 점점 올라가서 이제는 9월 달에는 23.1%가 됐다. 테슬라가 이제 10월 말 누계 기준으로 지금 30,759대의 모델 Y를 팔았고, 그리고 4위는 모델 Y 롱레인지 9,981대 이렇게 되네요. 저도 지금 차를 이제 바꿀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10만 킬로가 다 돼가는데 여러분들은 얼마를 타고 바꾸시는지 모르겠네요. 예, 뭘로 바꾸면 좋을지, 테슬라로 바꿀까 고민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요. 예. 다음 뉴스 보도록 하죠.
올해 국내에서 신규 등록된 승용차 가운데 수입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처음으로 20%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금요일장은 지수는 올랐어요. S&P 500도 1% 가까이 올랐고 나스닥도 0.88%. 근데 중소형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테슬라는 조금 아쉬운 하루였긴 하죠. 그러나 우린 또 내일을 기대를 해보자. 일희일비 하지 말고 내일을 기대해보자. 항상 장기 투자하는 습관을 키워야 한다. 베타가 많이 내려갔네요. 테슬라 예전에는 2가 넘었는데 이제는 그만큼 우량주라는 얘기가 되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